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콩콩 던전.
네, 오늘은 지난번에 전설 영웅 중에서 바람 속성을 한번 써봤습니다.
네.
오늘은 얼음 속성을 한번 써볼게요.
네.
전설 등급의 얼음. 자, 먼저 안나 얼음 마녀. 얘는 근데 많이 써봤어, 우리가 초반에도.
네. 응.
기본 공격은
적에게 난사하는 얼음 송곳 시전.
사방으로 쫙 발사하는 거.
음.
재능은
초기 얼음 송곳 탄도 플러스 1.
탄도가 송곳을 하나서 발사한다는 건가? 그 다음에 패시브는
적의 얼음 원소 내성 4% 감소.
내성 4% 감소. 내성을 4% 감소시키면은 공격이 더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얼음 법사.
브리사.
기본 공격은
랜덤 적에게 범위 서리 공격을 시전한다. 밑에서 뿅.
그 다음에 재능은
서리 신성 범위 지속시간 플러스 2.
지속시간이 늘어나네요. 패시브는
자신의 공격력 4% 상승.
자신의 공격력만 4% 상승이 되네.
이왕이면 팀도 같이 해주지.
그러게. 자, 룬도 장착을 했고요. 아, 그리고 하나는 화염사수를 사용을 할게요.
네.
지금 검선도 괜찮은데 검선보다 화염사수가 이게 등급이 많이 높아서 화염사수로 사용을 할게요. 그리고 보물도 이렇게 작용을 했습니다. 얼음 위주로. 얼음 마녀하고 얼음 마법사. 자, 그러면은 오늘은 등급 도전 중에 78이 삼성이 안 됐기 때문에 78로 한번 해보자고.
네.
자, 그러면은
바로 갑니다.
자, 시작을 했고 첫 번째로 화염사수.
얼음. 얼음 먼저 아니야.
자, 이번 얘들이잖아, 전설.
아.
이번에 그러면은 얘 받아야지.
얼음 마녀.
얼음 마녀 이렇게 받고요. 얼음 마녀는 뭐 또 많이 쓰는 영웅이긴 해. 전설인데 워낙 얘는 이제 일반 몬스터 공격이 워낙 좋기 때문에. 얼음 마법사. 얼음 마법사는 많이 안 써보긴 하는데 이렇게 얼음이 팡. 그리고 지역이 남아. 그래서 저기 들어오면 아마 데미지를 입을 거고 범위 공격이지. 피해, 서리 피해 증가. 그냥 일단 받자. 그러니까 둘 다 일반 몬스터 범위 공격에 좋은 애들인 것 같아.
근데 저 얼음 법사는 약간
자, 이것도 받고요.
얼음 법사는 약간 보스한테도 괜찮을 것 같긴 해. 단일인데 범위 약간
요거를 이제 보스한테 맞추면 보스 밑에 범위 영역이 생성되고 그걸 지속 데미지를 줄 것 같으니까.
나빠. 그 게임 창에서 아니 그 영웅 창에서 얼음 법사라고 나오잖아. 근데 그 보물하고 요 게임 내에서는 얼음 마법사라고 나와.
그러니까 이름이 아직은 통일이 안 된 것 같아. 자, 연계 스킬이 나왔습니다.
쇄빙.
쉐빙은 서리 신성하고 엄성공 난사 시전 시 쉐빙 발생.
쇄빙.
이게 뭐였지?
<laughs> 막 뭔가 얼음 조각이 막 나가.
아, 옆으로 조그만 거.
여기 얼음 조각 막 나가잖아. 얘도 아마 맞추면은 얼음 조각 막 나가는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조그만 얼음 조각이 한 번 더 나가는 거. 다중 얼음 송곳 탄도 플러스 1.
오.
그럼 네 방향인가? 아, 이게 탄도구나. 한 방향으로 추가되는 거 방향이. 자, 화염사수가 안 올라가네. 뭐 상관없고요. <laughs> 오케이, 이성.
서리지소.
얼음 법사? 얼음 마법사였나? <laughs> 화염 하수인.
화염하수인.
화염사수 중에서 가장 필요한 스킬이 저거야. 하수인. 네 마리 추가되는 거. 서리 피해. Reroll 한번 할까?
리롤.
오케이, 이성 됐고요.
다중얼음 성공. 근데 얘네 조합 쓰고 검선 쓰면은 약간 정신없어.
<laughs>
얘네 그 탄도 날라다니고 막 밑에서 이거 올라오면서 막 검선 칼이 날라다니면 좀 정신없어.
전설 등급이 약간 범위 공격이 좋은 것 같고 보스 딜은 그렇게 좋진 않는 것 같아. 사수를 올려야 좀 보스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화염 사수. 얘는 얼음 전설 영웅 둘 다 약간 범위 데미지라서 오케이.
오.
삼성이 됐고요.
다음에 얼음 송곳 폭사.
저거 너무 좋아. <laughs> 저 스킬은 좋은 것 같아. 아, 보스 나왔다. 잘 잡을 수 있을까? 다행히. 일단은 이거, 이거 그 폭사 먼저 받자.
폭사. 이거 은근 데미지 괜찮아, 보스.
<laughs>
얼었어. 오, 생각보다 세다니까.
메두사. 지금은 메두사 퀸. 어우, 자꾸 돌로 만드네.
근데 이거 일반 공격 은근 잘 따라.
아직은 첫 번째 보스라서.
메두사가 근데 좀 까다롭긴 해. 여기는 걔 뭐야? 그 트롤 소환하는 걔를 쓰면은 걔네가 대신 돌이 돼줘가지고.
오케이, 첫 번째 보스는 잡았고요.
오, 메두사.
자, 얼음 마법사 쟤도 빨리 돌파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야, 3개 이상. 엥, 1개.
아, 한 개.
삼성 되나? 아니, 삼성도 아니네.
아니.
<laughs> 이번에 reroll을 써서 돌파를 시키자고. 오, 이거 너무 좋아. <laughs> 돌파가 되면은, 오. 그리고 얘가 지금 달이 됐잖아. 또 받자. 감속까지. 그리고 얼음 마녀가 지금 달이 되면은 약간 폭발이 일어난대. 여기 얼음 결정이 또 생깁니다. 맞추면 이게 확률적으로 생기는.
오.
오케이, 오케이, 삼성. 다음에는 <laughs> 다음에는 슈퍼다.
슈퍼 서리 신성. 돌파되어 시정 기간 동안 자신이 무적이 된다고?
오, 무적이 된다고?
무적?
<laughs> 그 범위도 엄청 커지는데.
근데 무적이면 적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다 소멸돼야 되는 거 아니야? 적이 없다.
우와, 얼음 스킬은 이쁜데? 오케이, 잠깐만.
슈퍼 서리신.
슈퍼 서리 신성이 되네. 오, 돌파되어 시간 동안 자신이 무적이 된다.
오.
오케이. 일단은 둘 다 돌파는 됐네.
이렇게 하면 오, 보호막 생겨, 보호막.
우와, 엄청 커. <laughs> 아, 그래? 자, 이제 화염사수만 돌파가 되면 될 것 같고요.
무적.
자, 두 번째 보스.
돼지왕.
그러니까 얼음 마법사도 밑에 범위가 바닥을 깔아버리니까 그걸로 아마 지속 데미지를 계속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야, 이거 봐. 확실히 보스 잡기가 약간 힘든 것 같아. 빨리 화염 사수도 돌파가 돼야 돼.
딜 잘 들어가는데.
아, 그래? 아니, 근데 영웅들 체력 달는 거 봐야 돼. 같이. 영웅들 체력도 많이 마지막 보스는 약간 위험할 것 같은데? 잡아라! 잡아라! 자, 두 번째 보스까지 잡았고요. 자, 빨리 화염사수가 레벨이 좀 많이 올라와야 될 것 같아. 여기서 3개 이상. 3개, 그냥 3개네? 기본. 우와, 화염사수 3개.
오! 사가와 비든가 죽음의 계약.
오케이. 네, 이번에 돌파가 되겠네요.
오, 브레비.
아빠가 좋아하는 브레비. <laughs> 콩콩던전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스킬이 아빠는 브레비. <laughs> 화살을 막 뿌려버리니까. 오, 일반 몬스터는 정말 잘 잡아. 세탁기 아니야, 세탁기? <laughs> 갈아버리. 오케이, 브레비 3마리 다 돌파가 됐네요.
오, 브레비.
이제 보스는 좀 잡겠다 그러면. 아, 연쇄 스킬이 없구나. <laughs> 악마아이가 없어서. 자, 이제 레벨이 한 번이나, 아, 20레벨. 아, 하나 더 올릴 수 있다. 잠깐 reroll 한번 하자.
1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제 화염 사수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 보스를 위해서. 자, 마지막 스킬을 하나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reroll해서 화염 사수 나오면 좋고. 불! 오케이, 불화사 마스터.
오케이.
요렇게 하면 좀 할만할 것 같은데? 자, 과연 마지막 보스를 잡을 수 있을지. 지금 얘가 흰마왕? 얘가 데미지가 되게 세. 범위로 때리거든? 그래서 지금 삼성을 못하고 있어. 삼성 클리어를 못하고 있어. 벌써 얘가 <laughs> 에너지 많이
삼성 아니고 애플 클리어.
반피아로 딸른다.
안 돼.
<laughs>
아니, 딴 애들은 할 수 있는데 그 마녀가 좀.
안 되네. 넘길 수는 있어. 넘길 수 있는데 삼성이 안 되네요. 부활은 한번 쓸 수 있거든, 광고로. 그래서 확실하게 넘길 수는 있지. 자, 여기서 죽으면은 안 죽어? <laughs> 과연 안 죽고 죽었다. 부활 바로 시켜버리고.
오, 쟤 반피 아니야?
오케이. 아니, 죽으면 어차피 상관없어. 일성이야. 한 명이라도 죽으면 일성이 돼.
아, 얼음마녀 MVP.
응? 일반 몬스터를 많이 잡았나 보네.
통계.
통계 한번 보자.
오, 골고루.
오, 얼음 마녀가 많이 딜을 넣었네요.
얘는 근데 좀.
그러네. 돌파도 됐는데.
아, 근데 얘네에 비해서 좀 늦게 받았는데도 화염사수가. <laughs>
쟤는 등급이 높아서. <laughs> 통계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전설 등급의 얼음 계열 영웅을 써봤습니다. 얼음 마녀하고 얼음 법사. 얼음 마녀는 그래도 전설 등급 중에서는 많이 쓰는 영웅인 것 같고요. 얘가 워낙 일반 몬스터를 정리를 잘하니까.
응?
얼음 법사는 조금 애매하네. 공격 방식 자체도 조금 애매하고, 그러니까 일반 몬스터도 그렇고 보스 딜이 잘 되는 것 같지는 않네요. 얼음 법사는 조금 애매한 영웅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남바.
안녕.